안녕하세요. 굿모닝 뉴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나누고 싶은 말씀은 육 절의 말씀이에요. 내 하나님이여, 내 영혼이 내 속에서 낙심이 되므로 내가 요단 땅과 헤르몬과 미살산에서 주를 기억하나이다. 사십이 편 말씀은요, 어, 저도 참 좋아하는 말씀이고 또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그러한 시편입니다. 음, 시편 기자는요, 아마 방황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디에 정착하지 못하고, 예, 불안해하고 또 근심하고 또 슬픔을 느끼고 또 위협을 느끼는, 예, 그러한 감정 상태에 있는 상황입니다. 아, 저도 미국의 유학생으로 처음 오게 됐는데 이 유학생이요, 정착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언제 공부가 마쳐질지 또 언제 어디로 이동하게 될지 이 모르고 사는 삶이, 어, 참, 어, 불안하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기도를 더 하게 되는 그런 시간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에게도 이러한 상황들은 아마 다 한 번 이상은 겪으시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우리가 터널 중간에 들어가서 중간에서 다시 돌아가지도 못하고 더 앞으로 나아가는 것도 이제 불확실한 바로 그런 상황. 이것이 바로 우리가 겪는 상황이고 시편 기자가 오늘 겪고 있습니다. 자, 시편 기자는 어떻게 했을까요? 오늘 읽은 말씀에 보면은 요단 땅과 헤르몬 산과 미살산에서의 주님을 기억해 보겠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요단은요, 이제 예루살렘의 강 건너편에 있는, 어, 지역이고, 헤르몬은 이 갈릴리 지역, 여러분 그 마가복음 제가 주일 설교할 때 지도를 아마 떠올려 보시면, 어, 생각나실 수 있어요. 갈릴리 지역의 긴 산악지대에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미살산, 예, 산인데 아무래도 이제 험, 험악한 그런 산인 거죠. 이 방황하는 중에 산악지대, 또 깊은 산 속에서 길을 헤매는 중에 누구를 만났어요? 주님을 만났고 그런 만남을 기억한다라는 겁니다. 주님이 찾아오시면 우리의 길을 밝혀주세요. 주님이 찾아오시면 우리가 가야 할 길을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맹수로부터 보호하시고 또 지켜주십니다. 아마 시편 기자도 이렇게 보호하시고 지켜주시는, 또 길을 밝혀주시는 주님을 경험했을 거예요. 그것을 기억하면서 오늘의 불안과 근심과 슬픔을 이기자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저도 마찬가지죠. 낭만과 불안의 시간 속에서 우리가 나에게 찾아와셨던, 어, 그 주님, 나에게 손을 내밀어 주셨던 주님, 아, 나를 만나 주셨던 주님을 기억한다면 현재의 어려움을 우리가 극복하는 그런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오, 유명한 구절 오 절 말씀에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자, 이런 고백을 드리고 있습니다. 주님이 나타나 도우심으로 내가 찬송하게 될 거다라고 믿음의 고백을 드리는 거죠. 근거가 뭘까요? 과거에 만났던 주님, 나에게 찾아와 주셨던 주님 때문에 결국 나는 찬송하게 될 거다라는 믿음의 고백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시간을 보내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사-, 삶과 환경 속에서 결국 찬송하게 될 줄로 믿고 주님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가 나타나 여러분들의 삶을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갈 길을 밝히 보여주실 줄로 굳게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원포인트는요, 아, 이겁니다. 도우셨던 주님을 기억하고 승리케 하실 주님을 찬양하자. 주님이 여러분들에게 찾아오셔서 승리케 해주실 거예요. 위로해 주실 거예요. 도와주실 거예요. 그런 주님을 미리 찬송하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귀한 금요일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님만을 의지하시고 주님만과, 주님과 함께 오늘 귀한 하루를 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금요기도회 때 우리 오륜교회 김은호 목사님이 또 특별히 말씀 전해주십니다. 여러분 사모하는 마음으로 어, 많이 오셔서 우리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듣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도움을 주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삶 속에도 동일하게 이 시편 기자의 고백이 임하게 해주시고 주님 때문에 극복하고 승리의 찬송을 부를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